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7일 목요일입니다. 저는 지금 판차레보라는 소피아 근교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 왔습니다. 소피아는 사실 볼거리가 많긴 하지만 딱히 제 흥미를 끄는 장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찾고 찾다가 근처에 판차레보라는 좀 특이한 지역이 있어서 왔습니다. 판차레보는 소피아 시민들이 여가를 즐기는 작은 마을인데 이곳에 온 이유는 노천탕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노천탕이라고 해서 엄청 크거나 아름답거나 그런 곳은 아니고요. 같이 가서 보시죠. 저도 아직 못 봐가지고 잘 모릅니다. 너무 볼 게 없으면 이 영상을 통째로 날릴 수도 있어요. 여하튼 저는 판차레보 댐이라는 곳에 와 있고요. 판차레보 댐에서는 카약도 즐길 수 있고 다양한 activity를 즐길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노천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나? Hello. 노천탕을 가기 위해서는 강을 건너야 되거든요. 근데 이 수심이 얼마나 깊은지 모르겠네. 그리고 물살이 되게 빨라요. 그래서 제가 넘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강이 깊어 보이진 않는데 유속이 빨라서 좀 위험할 것 같죠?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 강을 이렇게 건너는 게 한 가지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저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근데 강을 건너는 거는 좀 많이 위험해 보이죠? 와, 수온도 겁나 차운데? 이쪽으로 어떻게 건너갈까요? 이 아저씨한테 물어봐야겠어. Hello. This, like this? No? No. Okay, I will try, try. Thank you, thank you. 반대로 넘어가 볼게요. 강은 위험한 것 같아요. 저기 멀리서 보입니다. 노천탕이. 보이시죠? 저 노천탕을 갈 겁니다. Go there, but how can I? No way.
From lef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ye bye. 만약 장애물이 없으면은 그냥 넘어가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다 막혀 있어서 가는 게 어렵겠네요. 아니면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나? 가시동굴인데? 일로 가면은 되지 않으려나? 너무 무섭게 생겼다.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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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와. 들어가는 게 쉬울 줄 알았는데 험난하네요. 이 가시 보세요, 가시. 가시, 가시덩굴이 제일 싫어. 탐험을 하면은 이런 가시덩굴들이 많아서 어디 가기가 힘듭니다. 가시나무들이 천지네요. 휴식을 취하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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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놔줘, 놔줘, 제발 놔줘. 와, 드디어 도착을 했지만 가시. <laughs> 근데 내려가는 건 그렇다 치고 올라오는 건 다시 어떻게 올라와? 기어 올라와야 되는데. 모르겠다, 지금. 미끄럼틀 타듯이 내려가고 싶은데. 와우. 와, 좋다. 지금 제 앞에 <laughs> 욕조가 있어요. <laughs> 욕조가 있는데 물은 깨끗한데 욕조가 너무 더러워서 들어가지 못하겠어요. 원래 욕조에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이, 아, 무슨 냄새야 이거. 끼끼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아우, 구글 지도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깨끗했단 말이에요. 온천은 맞습니다. 하지만 더러워서 못 들어가겠다. 따뜻한 물이니까 뭔가 느낌이 찝찝해요. 방귀 끼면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 응가가 따뜻한 느낌? 그런 느낌이 약간 들어서 뭔가 아우 찝찝해. 그리고 쓰레기들이 너무 많습니다. 사람들이 쓰레기를 버리고 갔네요, 많이. 이 욕조 안이 뭘로 가득 차 있는지 모르니까 못 들어가겠어요. 들어가서 이 경치를 한번 즐기려고 했단 말이에요.
경치는 좋잖아요. 내추럴 온천이라고 하거든요. 확신을 못 하겠습니다. 그냥 똥물이 나오는 느낌도 약간 들고요. 딱 봐도 너무 더럽잖아요. 그리고 이 욕조는 누가 놔뒀는지 모르는 욕조라고 합니다. 아마 옛날에 어떤 사람이 여기에 따뜻한 물이 나오니까 욕조를 놔두고 노천욕을 즐기지 않았을까 싶은데 치우는 게 귀찮았겠죠. 그래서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도저히 여기서는 노천욕을 못 즐기겠습니다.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엄마야, 엄마야. 엄청 뜨거운 물이 아니고 약간 따뜻한 물 정도 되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이 댐에 있는 물은 거의 한 15도, 16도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엄청 차가워요. 아, 여기까지 놀러 왔는데 조금 안타깝네요. 여기까지 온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면 제가 생각한 거랑 너무 다릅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하루 날려버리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루 날렸다고 생각하지 말고 좋은 경험을 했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보세요. 저 댐도 멋있잖아요. 물 떨어지는 거. 저기서 슬라이딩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죽겠죠. 그래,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 올라가. 아, 이제 좀 낫다. 진짜 희한한 게 인적이 드문 곳은 가시 있는 식물들이 되게 많이 자랍니다. 아, 그리고 올라가는 길은 왜 이렇게 가파르니? 와, 미끄러지기 일보 직전인데. 아이고, 나왔다. 아이고, 나왔다. 아이고, 가야겠습니다. 이제 할 것도 다 끝났고. 제 생각에는 여기는 아무도 안 올 것 같은데 영상을 보고 혹시라도 오실 마음이 생긴다면은 안 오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몸만 찝찝해지고 그냥 오지 마십시오. 네, 오지 마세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영상 망했네. 아, 진짜 망했네.